뭐야, 뭐야, 뭐야.
띵동.
플레이브의 가장 오래된 팬으로부터 편지가 도착했습니다.
오! 오, 지금 바로 보면 돼요? 네.
그러면 팬레터도 도착했습니다.
오, 잠깐만. 아, 깜짝 놀랐어.
그 결실들이 지금 버추얼 아이돌 가수 최초로 공중파 1위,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로 인정받게 되었구나. 자랑스럽다, 아들아.
을 늘 응원한다. 사랑해 아들 from 하민맘. 그리고 뒷장이 하나 더 있는데 아버지께서 네, 보내주신 것 같아요.
네, 이거는 아버지께서